안녕하세요, 인형놀이터입니다. 오랜만이에요. 2025년에는 더 자주 인사드리고 싶어요. 올해 실바니안 신상품 출시와 동시에 용산 팝업 스토어 등 실바니안 신상품 유통이 조금 늦어져서 아쉬웠는데 지금은 토이트론몰 그리고 이마트 장난감 가게 등 오프라인에서 만나보실 수 있어요. 오늘의 영상은 오랜만에 돌아온 실바니안 블라인드백 언박싱입니다. 이번에 토이트론 고품격 라이브 방송에서 특가에 판매되어서 무려 풀 박스로 구매했어요. 이번 실바니안 블라인드백 기다리면서 인형노리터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실 텐데요. 다이소에서 판매되고 있는 피규어 케이스고 품번은 1029461이에요. 근데 이 케이스가 블라인드백 한 세트를 언박싱하면 딱 맞아서 제가 너무 애용하고 있거든요. 이 제품도 추천드립니다. 짜라란! 역시나 영롱한 블라인드백 풀 박스입니다. 제가 2024년 아기 케이크 블라인드백 언박싱 했을 때 이렇게 블라인드백은 한 줄 한 줄 풀세트라고 알고 있었는데 그 공식이 깨지면서 너무 배신감을 느꼈어요. 그래도 역시 블라인드백은 풀 박스죠. 이번에 제 위시는 이 수다라기 나무랑 그다음에 그레이캣 요정이 너무 갖고 싶었어요. 언제나 우리를 설레게 하는 두근두근 블라인드백. 이번 시크릿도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그럼 첫 번째 블라인드백 열어보도록 할게요. 과연 어떤 아기가 들어있을지. 흔들었을 때 소리가 안 나네요. 위쪽에 아기가 여기가 가볍습니다. 하나, 둘, 셋. 짠! 첫 번째 블라인드백은 사막여우 아기와 꽃입니다. 이번 블라인드백이 신생아 아기가 진짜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너무너무 작고 소중한 사막여우 아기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꽃소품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끼워주면 첫 번째 블라인드백은 사막여우 아기와 꽃이었습니다. 이번에도 이렇게 소품에 신생아 아기를 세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잘 서있네요. 다음은 두 번째. 이 블라인드백도 소리가 안 나고요. 여기가 가벼운 거 보니까 신생아 아기 같고 소품이 엄청 묵직해요. 여기가 볼록 튀어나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플로라 토끼 아기와 구름이었어요. 너무너무 작고 귀여운 플로라 토끼 신생아 아기고요. 이렇게 뒤에는 날개도 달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구름 소품이 들어있습니다. 귀여운 플로라 토끼 이렇게 발 아래 고정되는 부분을 끼우고 이 다리 쪽을 조심조심 끼워줍니다. 이렇게 다리 쪽을 끼워주고요. 구름에 여기다가 쏙 넣어주면 귀여운 플로라 토끼 아기와 구름이 나왔습니다. 이 아기는 제가 쇼츠로도 뽑았었는데 여기 밑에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보면 흔들흔들 움직이더라고요. 흔들흔들. 두 번째 블라인드백 언박싱은 귀여운 플로라 토끼 신생아 아기였습니다. 다음 오른쪽 줄 세 번째 블라인드백입니다. 요건 좀 비인 걸로 봐서 신생아 아기 같고 흔드니까 소리가 납니다. 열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세 번째 블라인드백 친구는 허스키 신생아 아기와 버섯 모자였어요. 정말 이번 블라인드백에 신생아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짠! 이렇게 씌워주면 어디서 많이 보던 버섯 같지 않나요? 비밀의 숲 블라인드백이랑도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귀여운 버섯이에요. 세 번째 블라인드백은 허스키 신생아 아기와 버섯 모자였습니다. 어느덧 네 번째 블라인드백이네요. 이 블라인드백은 얘도 조금 소리가 나는데요. 여기가 좀 가득 차서 직립이 아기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돼요. 열어볼게요. 과연 하나, 둘, 셋. 너무너무 갖고 싶었던 제 위시 그레이캣 아기였습니다. 이 소품이 소리가 좀 나네요. 너무너무 예뻐요. 짠! 그레이캣 아기와 물뿌리개가 나왔습니다. 언제 봐도 너무 예쁜 그레이캣이에요. 이번에 블라인드백은 이 요정의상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하늘하늘. 소품은 물뿌리개예요. 이게 안에는 비어있고 물 표현도 너무 디테일한 것 같아요. 이 새싹과 꽃무늬도 너무 예쁘고요. 네 번째 블라인드백은 그레이캣 아기와 물뿌리개였습니다. 벌써 다섯 번째 블라인드백이에요. 소리가 안 나고 소품이 꽉 차 있습니다. 여기는 신생아 아기고요. 하나, 둘, 셋. 드디어 제 위시입니다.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요? 수염이 있으면 수달. 수달 신생아 아기가 나왔습니다. 수달과 해달 많이 헷갈리시는데 수염이 있으면 수달입니다. 쉽죠? 그리고 제가 또 자연 너무 좋아하는데 그래서 갖고 싶었던 이 나무까지 끼워주고 안에 이렇게 서 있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여기에 바로바로 이 귀여운 수달이 짜란! 진짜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다섯 번째 블라인드백은 아기 수달 신생아 아기와 나무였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 블라인드백. 소품은 꽉 차있고 위에가 비어있어요. 신생아 아기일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아이고! 안 돼!
밀크토끼 슬리핑 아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시크릿 소품인데요. 이렇게 꽃이에요. 꽃 안에 수술까지 너무 예쁘죠? 꽃잎 디테일도 너무 예쁘고 엄지공주 같이 쏙 들어가면 이번 블라인드백 아기 꽃밭 친구 시크릿은 바로 이 슬리핑 밀크토끼 아기였어요. 어느덧 일곱 번째 블라인드백. 얘도 소리가 안 나요. 소리가 안 나는데 여기가 직립이 아기 느낌이에요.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오! 많은 분들의 위시였던 라떼 고양이 아기가 나왔습니다. 확실히 뽀얗고 예뻐서 많은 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인기가 많은 라떼 고양이 아기입니다. 라떼 고양이 아기 의상도 요정이었으면 좀 좋았을 텐데 이렇게 라떼 고양이 아기와 이렇게 꽃 소품이 들어있어요. 똑같이 여기에 그냥 이렇게 끼워주기만 하면 완성입니다. 이 소품도 역시 꽃 디테일과 이 줄기와 잎사귀가 너무 예쁜 소품이에요. 라떼 고양이 아기와 꽃 모양 우산이 나왔습니다. 어느덧 마지막 블라인드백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언박싱 해보니까 중복 없이 7마리 친구들이 나왔어요. 과연 아기 케이크 블라인드백의 악몽을 치료해줄 수 있을지. 여기도 직립이 아기 같고요. 이 사슴아기만 나오면 되거든요. 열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짠! 마지막 블라인드백 친구 사슴아기가 나왔습니다. 이번에 2025년 신상품으로 출시된 사슴아기죠. 드디어 이렇게 직립으로 만나볼 수 있게 되었네요. 밤비 같은 미모가 너무 예쁩니다. 귀여운 하트코와 약간 펭귄 머리처럼 좀 까슬까슬한 느낌이에요. 사슴아기와 소품은 튤립 지팡이가 나왔습니다. 이 지팡이도 꽃지팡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손에 끼워주면 사슴아기와 튤립 지팡이까지. 짠! 실바니안 블라인드백 풀박스 중에 오른쪽을 언박싱 해보았는데 풀세트가 나왔습니다. 예! 저번 블라인드백은 눈물 많이 흘렸는데 이번 블라인드백은 이렇게 풀세트가 한 줄에서 나와줬어요. 정말 너무너무 감격이에요. 플로라 토끼 흔들리는 거 너무 귀엽죠? 또 다음 옆에 왼쪽 블라인드백도 궁금하시겠죠? 같이 왼쪽 줄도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왼쪽 줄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왼쪽 줄 첫 번째 블라인드백이에요. 소리가 나고요. 여기는 신생아기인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아까 오른쪽 줄이랑 똑같이 사막여우 아기가 첫 번째로 나왔습니다. 두 번째 블라인드백도 열어볼게요. 얘도 좀 소리가 나고요. 여기가 묵직해요. 아가는 신생아기 같고요. 여기 똑같이 여기에 뭐가 만져집니다. 과연 하나, 둘, 셋. 확실히 이 부분이 잘 만져지는 것 같아요. 플로라 토끼 아기가 나왔습니다. 다음 세 번째.
익숙한 소리. 익숙한 굴러다님. 바로바로 나야 허스키. <laughs> 허스키 신생아 아기와 버섯모자가 나왔습니다. 다음. 들자마자 뭔가 이 부분이 묵직한 느낌. 좀 많이 묵직한 느낌. 하나, 둘, 셋. 왼쪽 네 번째는 시크릿 아기가 나왔습니다. 확실히 이 시크릿 아기가 진짜 실물로 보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다음 다섯 번째 블라인드백이에요. 직립이네요. 여기가 무거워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너무너무 예쁜 제비씨 그레이캣이 나왔네요. 아직까지 중복이 없어요. 다음 블라인드백 열어볼게요. 나무가 하나 더 나와야 할 텐데. 이 친구도 묵직해요. 왠지 나무? 여기는 신생아기고요. 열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역시 이제는 나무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귀여운 수달 신생아 아기와 나무였습니다. 수달은 수염 기억해주세요. <laughs> 어느덧 일곱 번째 블라인드백입니다. 소리가 안 나고 이 친구도 직립이에요. 위에가 무거워요. 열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파란 옷은 라떼 고양이 아기와 꼬두산이 나왔습니다. 역시나 또 마지막까지 애를 태우는 게 사슴아기네요. 마지막 블라인드백은 남은 사슴아기가 나올지. 일단 직립이고요. 열어보도록 할게요. 두근두구두구두구두구. 하나, 둘, 셋. 짠! <laughs> 오! 귀여운 사슴아기와 튤립 지팡이가 나왔습니다. 사슴 소품도 생각보다 직접 보니까 예쁜 것 같아요. 튤립 지팡이. 의상도 너무 예쁜 사슴아기가 이렇게 나왔고요. 자, 오늘은 2025년 신상품 실바니안 블라인드백 13차 아기 꽃밭 친구 풀박스 언박싱을 해보았는데요. 이렇게 풀세트를 모을 수 있어서 풀박스는 사랑입니다. 이번 블라인드백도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친구들이 출시되었네요. 과연 여러분들은 어떤 블라인드백 친구들을 만나셨을지 너무 궁금하네요. 댓글로 많이 많이 공유해주세요. 저는 2025년 더욱더 귀여운 친구들과 돌아오겠습니다. 인형놀이터였습니다. 안녕.